아, 저놈의 실잠자리 진짜.
못 맞췄지로. 못 맞췄지로. 못 맞췄지로. 못 맞췄지로.
아, 잡히지도 않아. 자, 오늘은 지형을 바꾸고 싶어도 지금 내가 수중에 돈이 많이 없습니다. 그래서 돈을 벌 거예요, 오늘은. 만들자, 만들자. 오, 안 좋아, 샹. 일단 제일 먼저 여기 있는 나무들을 다 베는 거야. 그리고 두 번째, 삽으로 나무 밑동을 다 없애준다. 그 세 번째, 여기 있는 꽃들을 다 뽑는다. 그리고 돌을 다 깨준다. 에이? 땅강아지도 없애줘야 되는데. 여기 있다. 난 열심히 만들었는데 안 나오면 무지 슬퍼할 것 같은데. 오늘도 무일푼 노동을 하는 근로자 박씨. 오늘은 꼭 임금을 받을 수 있을까? 에야. 제발, 제발. 응? 까꿍. 헉! 타란툴라 섬이다! 헉! 아싸! 오예! 타란툴라! 와, 저 영롱한 자태 보소. 와, 대박. 내가 타란툴라 섬을 찾다니. 오호호호. 오케이. 다 버려야지. <laughs> 자, 삽도 버려.
도끼도 버려. 광석 버려. 도끼 버려. 사다리 버려. 높이뛰기 버려.
나는 해치지 않아요.
저는 해치지 않아요. 아자! 그냥 잡기만 할 뿐이지. 아, 이렇게 앞발 드는 것도 너무 귀엽다. 어? 나와 함께 가지 않겠는가? 그래, 얼마든지 물어. 그래, 얼마든지 물어. 용서해줄게. 우쭈쭈쭈. 역시 노동 다 필요 없어. 운빨이야, 운빨! <laughs> 바꿀래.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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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잘 있어. 즐거웠어, 타란툴라들아. 다음에 또 돈이, 돈이 궁하면 놀러 올게. 안녕. 나 잡아봐라, 나 잡아봐라, 나 잡아봐라. 랄랄랄랄랄랄랄랄랄, 나 잡아봐라, 나 잡아봐라, 나 잡아봐라. 랄랄랄랄랄랄랄. 랄랄랄랄랄. 아하하하하. 아, <laughs> 잡혔다. 짜잔!